한 단계 진화된 프리젠터 클래모를 소개합니다. 클래모는 당신의 프리젠테이션을 더 스마트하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클래모의 여러 기능을 활용하여 회의나 수업을 멋지게 변화시켜 보세요. 클래모는 잡기 편하며 주요 기능은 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우스와 방향키 기능은 프로그램 설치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클래모는 에어 마우스 기능이 있습니다. 삼 단계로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커서가 한쪽으로 치우쳤을 때 위치를 정중앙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왼쪽 위 버튼의 기능은 검정 화면 타이머입니다. 짧게 누르면 검정 화면, 길게 누르면 타이머가 나타납니다. 타이머는 실행 중에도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왼쪽 가운데 버튼의 기능은 부분 확대 이에스씨입니다. 짧게 누르면 화면 일부가 확대되며 확대 영역의 크기와 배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이에스씨는 이에스씨 키와 같습니다. 오른쪽 가운데 버튼의 기능은 부분 강조 프로그램 선택입니다. 짧게 누르면 화면 일부가 강조됩니다. 프로그램 선택에서는 실행 중인 다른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중앙의 빨간색 버튼의 기능은 가상 레이저, 레이저 변경입니다. 짧게 누르면 레이저가 보이고 길게 누르면 레이저의 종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보조 버튼으로 레이저의 크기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왼쪽 아래 버튼의 기능은 위치 표시, 위치 표시 변경입니다. 짧게 누르면 현재 마우스 커서가 위치한 지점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보여줍니다. 길게 누르면 위치 표시 애니메이션 효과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커서 중심 버튼은 커서를 화면 정중앙에 오도록 합니다. 클래모의 모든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 설치해야 합니다. 트레이 메뉴에서는 사용에 필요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구성품에는 본체 이외에도 리시버와 파우치, 건전지가 포함됩니다. 지금까지 프리젠터 클래모에 대한 소개였습니다.